안녕하세요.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다. NETFLIX가 제대로 한 건 했다라고 미국 포브스가 극찬한 K드라마를 소개하고 이 드라마를 시청한 미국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이 드라마는 한번 시작하면 멈출 수 없고 파격적이고 자극적입니다. 청소년 범죄란 소재를 정면으로 들이받으면서도 현실감까지 잡았습니다. 불편하지만 외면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. 이 드라마는 부모의 가출 이후 청소년 성매매 브로커 앱을 운영하며 생계를 꾸리던 지수가 동급생인 규리에게 비밀을 들킨 뒤 더욱더 깊은 범죄의 지옥으로 빠져드는 과정을 그린 드라마입니다. 청소년 범죄, 학교폭력, 교육 문제 등이 적나라하게 이 드라마의 시즌일을 채웁니다. NETFLIX가 킹덤 이후 두 번째로 만든 시리즈물입니다. 십팔 화 구성된 시즌일에선 지수와 규리를 중심으로 위태로운 청소년들과 책임감 없는 어른들, 그리고 불균형한 사회의 단면이 속도감 있게 그려집니다. 이 작품은 미성년자가 범죄를 저지르는 것에 가정환경 등의 면죄부를 주지 않습니다. 이 모든 게 어른들의 잘못이라거나 혹은 아이들을 계도해야 한다는 식의 주입식 메시지도 없습니다. 그래서 더욱 신선하고 불편합니다. 지수 무리들이 서서히 나락으로 떨어지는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 보는 이는 자연스럽게 위기감과 사회적 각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NETFLIX의 장점인 기존 국내 작품에서 볼 수 없었던 과감한 표현도 눈에 띕니다. 비속어나 욕설은 물론 폭력성 짙은 장면들도 많이 나옵니다. 극의 흐름에 있어서 불필요한 장면은 없으나 폭력적인 작품을 선호하지 않는다면 다른 작품으로 눈을 돌리길 추천합니다. 또한 성인이라면 극 초반 아이들이 쓰는 급식체류의 대사가 조금 귀에 거슬리긴 하나 극의 성격이 워낙 강해 금방 잊고 빨려들 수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박주현의 발견 그리고 김동희의 재발견입니다. 제이티비씨 드라마 스카이캐슬 이태원 클라스에서 얼굴을 알린 김동희는 머리는 좋지만 사회적 감수성 없는 지수로 연기하며 아주 작은 내면의 떨림까지도 전달합니다. 이 드라마에게 박주현은 참신합니다. 안정된 연기력으로 이야기의 갈등을 치솟게 하는데 한몫합니다. 또 정답인 남현수 역시 지지 않습니다. 신예들의 조합은 극적 사실감을 더욱 높게 만드는 신의 한 수이기도 합니다.
다음은 이 드라마를 시청한 미국 시청자 반응입니다. 보통 나는 이렇게 긴 리뷰를 쓰지 않지만 이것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 이전에 이러한 플롯이 있는 시리즈나 영화를 본 적이 있을 수 있지만 전체 시리즈를 몰아보게 할 만큼 스릴이 넘치는 드라마는 처음입니다. 이 시리즈는 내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. 특히 배우들이 놀랍습니다. 두 주연 모두 훌륭했고 줄거리는 새롭지 않지만 그들의 이야기를 진행하는 방식과 사건의 과정이 확대되는 방식은 완벽합니다. 솔직해지자 인간 수업은 특별합니다. 캐스트, 그들의 케미, 연기를 좋아했습니다. 다들 정말 최선을 다했어요. 특히 멋진 배우라는 걸 증명해줘서 미안하게 만든 기태. 드라마적 관점에서 이 드라마는 완벽에 가깝습니다. 장면 선택, 편집, 대본 작성, 스토리, 연기, 이 드라마의 모든 것이 뛰어났습니다. 주인공이 너무 잘 어울리고 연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잘합니다. 보신 분들께 스포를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 그냥 보시길 바랄 뿐입니다. 봉준호 감독의 명언, 자막의 일 인치 벽을 넘어서면 더 많은 놀라운 영화를 접할 수 있다. 저는 이 인용문을 정말 좋아하고 감사하며 또한 동의합니다. 영화뿐만 아니라 이 좋은 드라마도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국 NETFLIX 오리지널 시리즈인 인간수업은 정말 그 자체로 뛰어났습니다. 내가 본 것 중 가장 어둡고 현실적이며 몰아보기 가능한 K드라마입니다. 이 시리즈는 내가 본 최고의 pacing 중 하나입니다. 이야기는 놀랍게 실행되었습니다. 그리고 연기는 정말 최고였습니다. 이 드라마는 고등학생들의 어두운 면과 이 어두운 세상에 대처하기 위한 그들의 고군분투를 완벽하게 보여줍니다. 십 대들이 직면한 문제들과 그들이 자신도 모르게 고칠 수 없는 잘못된 길로 빠져드는 과정을 그립니다. 완벽한 시리즈, 매우 강력한 줄거리와 매우 강력한 연기, 몰아치는 열 개의 에피소드 전반에 걸친 이야기와 방향은 당신을 계속 긴장하게 만듭니다. 공포, 기대, 전율, 안절부절함을 한꺼번에 느낄 수 있지만 결코 느끼지 못할 한 가지는 안도감이며 이것이 이 드라마가 그토록 매력적인 이유입니다. 정말 놀랍습니다. 고등학교 K드라마에서 이것은 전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. 내가 본 최고의 방송 중 하나이며 진지하게 당신을 끌어당길 것입니다. 김동휘는 이번 방송에서 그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며 놀라운 배우임을 입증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전체 출연진이 진정으로 이 드라마를 만들었습니다. 음악부터 영상 촬영까지 이 전체 프로덕션은 최고 수준이었습니다. 와, 와우, 와우, 이 쇼는 훌륭했습니다. 줄거리는 놀랍고 주연은 그 역할을 수행하는데 절대적으로 환상적인 일을 했습니다.
드라마가 끝날 무렵 나는 슬프고 불안했습니다. 행복한 결말을 기대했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이런 느낌을 갖게 한 것은 수년 동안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. 캐릭터화는 내가 스물네 시간 만에 전체 시리즈를 몰아보게 만들었습니다. 나는 이것을 이 일 만에 끝냈고 이 시리즈가 나를 뛰어넘게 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나는 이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. 시청하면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. 시즌투가 필요하다는 것은 명백합니다. 도와주세요. 시즌투가 필요합니다. 이 드라마는 놀라운 반전이 있어 말문이 막혔습니다. 각 에피소드는 더 보고 싶게 만듭니다. 이 드라마를 하루 만에 끝냈네요. 이 드라마는 나를 웃고 울고 두려워하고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. 인간 수업은 완전히 another level입니다. 단 일 초도 화나지 않는 장면이 없을 것입니다. 이 드라마의 줄거리는 특별하며 고등학교 범죄 스릴러를 찾는 사람들에게 큰 기쁨입니다. 모든 배우들이 훌륭한 연기를 펼쳤습니다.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? 이 드라마는 과장하지 않고 한번 보기 시작하면 멈추기가 힘듭니다. 그만큼 몰입감이 높습니다. 또 최민수의 연기도 볼만하고 박주연이란 여배우를 알리는 계기가 된 드라마이기도 합니다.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드라마가 오징어 게임 이후에 나왔다면 더 글로리보다 더 인기를 얻었을 겁니다. 너무 일찍 등장해서 세계적으로 빛을 보지 못한 드라마입니다. 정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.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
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't hear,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, and it haunts me somewhere much deeper. I've been feeling weird, I can't seem to focus good.
Ni se te ocurra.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.
No hables de las ballenas. No es un acuario.
No actúes como tonta. Que eras una genio. ¿Sí?
No vayas a presumir, a la gente no le gusta eso. Y no digas cosas sin sentido.
Y bueno, ¿terminamos? Hasta pronto.
Abogada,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.